자기에게 딸린 아이들을 모두 거느리고 건너갔다. 이렇게 해서 다윗의 부하들이 모두 그의 앞을 지나갈 때 온 땅이 울음바다가 되었다. 왕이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그의 부하도 모두 그의 앞에 지나서 광야 쪽으로 행군하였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주님의 평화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다윗의 범죄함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다윗의 범죄는요, 진실한 회개로 죄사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죄의 열매는 자신이 책임져야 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인해서 우리는 죄사함에 대한 다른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뿐만 아니라 죄에 대한 저주까지 대신 담당하셨다는 그 자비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허용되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해서요, 자신이 범한 죄의 결과에 대해서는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하는 도덕적 원리는 남아 있음에 대해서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도덕적 원리를 팽개치고 죄를 지어도 고백만 하면 용서해 주신다는 그 생각으로 습관적으로 죄악된 생활을 계속한다면요, 그 결과는 불보듯 뻔하기 때문입니다. 죄의 심각성을 깨달아 순간적인 쾌락, 그 유혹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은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사람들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누구를 생각하는 사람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 죄 때문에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통당하신 사실을 진심으로 믿는다면요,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자리에 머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10계명의 제6계명과 7계명을 몰라서 살인하고 간음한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대로 행하려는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보다 죄의 유혹에 끌리는 탐욕의 갈급함이 더 강렬했기 때문이죠. 저와 여러분 안에서도요, 다윗처럼 늘 우리의 마음 안에 싸움이 있습니다. 말씀을 향한 마음과 또 내 탐욕을 향한 마음이 싸우고 있어요. 우리는 그 안에서 늘 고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라는 것은요, 저와 여러분이 정말 우리 마음 가운데 죄를 향한 탄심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쫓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가득하기를, 그래서 주님 안에서 성령의 열매로 풍성히 삶을 풍성히 맺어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소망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기 위해서는요, 훈련이 필요해요. 그래서 리차드 포스터라는 미국의 신학자가 있는데요. 그 신학자가 쓴 영적 훈련과 성장이라는 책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지, 그리고 그런 성령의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의 그런 좋은 그 영적 훈련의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내적인 훈련을 위해서, 내 마음의 훈련을 위해서는 묵상과 기도, 성경 공부, 금식, 절제를 훈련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성장하기 위해서는요, 청빈하고 경건하고 순종하고 봉사를 실천하라고 또 권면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동체와 함께 훈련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서로 고백하는 거, 그 은혜를 함께 나누는 거, 그렇게 모여서 예배하는 거, 서로 사랑하는 거, 그리고 이웃과 잔치를 나누기를 실천해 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리차드 포스터의 영적 훈련과 성장은요, 우리 더한빛 공동체의 5가지의 지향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예배, 진실한 나눔, 균형 있는 성장, 안팎의 회복, 찾는 이 중심에 잘 스며들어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탐욕의 갈급함의 세상에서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소망이 개인적 차원에서 넘어서 공동체적으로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찾는 그런 찾는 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요, 그런 다윗이 범죄 이후에 일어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어요. 성경은요, 다윗이 범죄 이후에 벌어진 몇 가지 끔찍한 사건들을 의도적으로 기록합니다. 입에 담기에도 거북한 그런 지저분한 사건들이 사무엘하 13장과 14장에 아주 자세하게 낱낱이 기록하고 있어요. 왜 굳이 그렇게 들추고 싶지 않은 그런 잘못들, 끔찍한 사건들을 자세하게 기록해 나왔을까요? 첫 번째로요, 이것이 다윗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기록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죄를 범해서 하나님께 용서는 받았지만 그 죄의 결과가 남아있어서 끔찍한 사건들이 벌어졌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는요, 이 사건, 죄로 인한 그 징계로서 벌어진 사건들을 알아야 다윗과 그의 왕궁에서 벌어진 모든 사건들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정말 중요한데요, 탐욕과 증오심을 다스리지 않는 결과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교훈하기 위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욕심이 잉태한 즉 뭐가 난다고 그랬죠? 죄가 났. 그 죄가 장성한 즉 뭐가 낳는다고 그랬습니까? 사망입니다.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 이 야고보서 1장 15절의 말씀, 탐심과 욕심을 선택한 결과가 얼마나 끔찍할 수 있는지를 분명히 가르쳐주기 위해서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중심 사건은요, 사무엘하 13장과 14장의 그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입니다. 압살롬은요, 다윗의 많은 부인 가운데, 다윗이 많은 부인이 있었어요. 근데 그 가운데 유일하게 이방인 그술 왕의 딸에서 태어난 아들이었습니다. 이방인의 그 딸, 그 이방인 왕비를 통해서 태어난 아들이었죠. 이러한 가정환경 때문에 이 압살롬은요, 신앙과 인격 형성에 중대한 결함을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방 민족의 그런 포악함과 잔인함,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요소들이 이 압살롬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마음이 자라기보다는 세상 이방 나라의 방식, 힘과 권력과 소유함을 통해서 그렇게 자신을 드러내는 그런 세상의 방식들이 그 안에 자라났던 겁니다. 그래서 이 압살롬은요, 아주 비정하고 과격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수치를 당한 그 친누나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요, 무려 2년 동안 치밀하게 준비를 합니다. 복수를 하기 위해서. 복수를 하기 위해서 치밀하게 2년 동안 준비하고 결국 그 자기의 친누나에게 수치를 준 그 이복형 암논을요, 그 함정에 빠뜨려서 쳐서 죽입니다.
그만큼 아주 비정하고 과격한 사람. 이런 사건 이후에 압살롬은요, 3년 동안 도망자 신세를 지게 되죠. 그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왔어도요, 다윗은요, 압살롬을요, 4년 동안 만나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수치를 당하게 되죠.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압살롬은요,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윗에게 분노하죠. 그리고 그 분노는 결국 반역을 준비하게 합니다. 이 압살롬의 이 반역의 준비는요, 먼저 백성들에게 왕에 대한 불만을 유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왕을 향한 백성의 충성심을 가로채서 자신에게 향하도록 한 것이죠. 백성들의 마음을 도둑질하며 자기 세력을 키우던 압살롬은요, 때를 기다리다가 4년 만에 헤브론에서 자기가 직접 왕으로 선포를 합니다. 누가 왕이 되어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내가 진정한 왕이다 라고 그렇게 스스로를 선포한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각처에 몰래 사람들을 보내어 압살롬 자기가 왕이 되었다라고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압살롬이 특별하게 헤브론에서 자신의 왕의 즉위를 선포한 것은요, 이 헤브론이라는 수도가 다윗이 예전에 있었던 수도였거든요. 근데 이 헤브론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수도로 옮기니까 마치 이 헤브론 사람들은 자기는 다윗에게 버림받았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늘 서운한 마음이 있었고 좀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그런데 그런 마음을 압살롬을 이용해서 거기서 자기가 왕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압살롬은 그 헤브론에서 왕이 즉위를 할 때 지도자 인물 200명을 초청해서 자기 편으로 삼았습니다. 특히 이 200명 중에서 누가 있었냐면요, 오랫동안 다윗의 고문이었던 아히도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아히도벨 기억하시나요? 제가 지난주에 소개를 했는데 이 아히도벨은요, 누구냐면요, 바로 밧세바의 할아버지입니다. 밧세바는 누구였을까요? 지난주에 이야기했지만 다윗이 보면서 그 아름다움에 마음이 빼앗겼던 여인. 근데 그 밧세바의 할아버지였던 것이죠. 근데 이 다윗이 범죄해서 그 밧세바를 그렇게 취했다는 것이 용서가 안 됐습니다. 이 아히도벨. 그래서 결국 다윗을 배신하고 이 압살롬의 편에 함께한 것이죠. 이 아히도벨은요, 당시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어요. 다윗의 고문으로 아주 활약을 했던 사람이죠. 그럼 이 사람이 압살롬을 지지한다는 소문이 퍼져나가자 많은 이들이 압살롬을 따르기 시작했죠.
압살롬의 이 권력을 향한 욕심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위기에 빠뜨리게 한 것입니다. 그 욕심은 결국 또 다른 고난과 고통의 시작이 되었던 것이죠. 이 압살롬이 그렇게 욕심을 갖게 됐던 이유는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다윗이 욕심을 부렸던 것을 압살롬도 보았기 때문에. 그래서 압살롬도 자신도 욕심을 내면서 그 욕심의 힘을 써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욕심은요, 이렇게 무섭게 삶을 망가뜨릴 수 있음을 우리는 경계해야 하는 것이죠. 자, 이제 그런 소문이 다윗에게도 들리게 됐습니다. 자식에게 배반당하고 친구에게 배신당한, 자신의 고문에게 배신당한 다윗의 심경이 얼마나 참담했겠습니까? 어쩌면 인간 다윗의 일생이 철저한 실패로 끝날 수밖에 없는 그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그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한 전쟁으로 인해서 멸망할 위기에 빠졌던 것이죠. 그런데요, 이 위기의 가운데 다윗의 신앙은 다시 새벽별처럼 빛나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서 저자는요, 이 생생한 역사의 기록을 통해서 독자들로 하여금, 성경 말씀을 읽는 우리들로 하여금 압살롬의 반역 자체보다 반란을 맞는 그 반란 앞에 어떻게 다윗이 반응하고 있는지를 더 주목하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누구든지 다윗의 경우에처럼 처하면요, 그러니까 뭐 내가 믿는 사람들이 나를 배신했어. 그래서 그 배신한 사람들이 모여서 나를 없애려고 해. 막 이런 상황에 처하면요, 막 격분해서 감히 나를 그렇게 하려고 해? 내가 그걸 가만히 놔둘 것 같아? 하면서 막 격분하면서 폭력을 사용해서 그들을 진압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비록 늙었지만 충성된 군사도 있었고요. 무엇보다 예루살렘 산성이라는 요새를 이용한다면 반란군의 진압은 그리 어렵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아히도벨 같은 그 사람을 어떤 그 속죄양의 그 희생양으로 삼아서 그를 처단하면 민심을 돌이키는 것도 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지금의 상황이 자기 자신 때문에 벌어진 일임을 알았습니다. 이 고난에 담긴 하나님의 자비를, 그 의미를 신뢰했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장 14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다윗은요, 반역하는 압살롬과 싸우기보다 그를 피해 예루살렘을 떠나는 편을 택합니다. 이 예루살렘은요, 다윗성이라고 불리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성을 포기하고 떠나는 것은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다윗성은요, 쉽게 정복할 수 없는 견고한 요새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은요, 전쟁과 싸움에 능한 용사였고 그의 곁에는요, 훌륭한 장군과 병사가 많았습니다. 그런데도요, 다윗은요, 도망을 선택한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첫 번째는 다윗은 자신의 안위보다 이스라엘의 백성의 안위를 먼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다윗성에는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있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다윗은 압살롬과의 싸움에서 무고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성이 파괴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도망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윗은요, 아들이 반란을 일으킨 것이 지난날 자신의 범죄에 따른 하나님의 징계임을 알았습니다. 실제로 다윗은요, 밧세바와 우리아에게 범했던 죄악으로 인해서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전했냐면요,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그런 징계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신하들에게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 피하지 못하리라 단언한 것은요, 압살롬의 반란이 다름 아닌 자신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사실을 그가 확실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압살롬이 무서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런 모든 과정이 하나님이 나를 향한 징계임을 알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윗은요, 하나님의 그 징계에 순종하기 위해 저항 없이 도망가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압살롬의 반역으로 다윗은요, 사울에게 쫓기던 시절처럼 다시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가나안의 지역의 한 강력한 왕으로서 한때 천하를 호령한 다윗이 이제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 광야로 나가게 된 것이죠. 왕궁을 지키도록 후궁 10명만 남겨두고 온 가족과 더불어 피신하며 그 예루살렘 성을 떠나게 됩니다. 그 예루살렘을 성에서 이제 거의 떠나기 전에 이제 다윗은 잠시 멈춰서 자기와 함께하는 무리들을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왕의 기세와는 어울리지 않는 몇몇의 그런 백성들만이, 몇백 명만이 그 다윗을 그렇게 쫓아가고 있는 상황이었죠. 왕의 행렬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자기를 쫓는 그 행렬을 유심히 살펴보다가 자기를 쫓아왔던 사람들 중에서 그 블레셋 사람들과 가드 사람들을 지하는 그 가드 출신 블레셋의 장군 잇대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잇대라는 장군. 그래서 그 잇대라는 장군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19절과 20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장군은 우리와 함께 가려 하오? 돌아가 있다가 새 왕을 모시고 지내도록 하시오. 장군은 외국인이기도 하고 장군의 본고장을 두고 보고라도 쫓겨난 사람이니 그렇게 하시오. 장군이 온 것이 바로 엊그제와 같은데 오늘 내가 그대를 우리와 함께 떠나게 하서야 되겠소? 더구나 나는 지금 정처 없이 떠나는 사람이 아니오. 어서 장군의 동족을 데리고 돌아가시오. 주님께서 은혜와 진실하심으로 장군과 함께 계셔주기를 바라오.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새 왕을 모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지금 도망자의 신분으로 장군과 병사가 빠지는 것은요, 다윗에게 어쩌면 되게 큰 위기의 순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 잇대라는 그 장군에게 다시 돌아가서 당신과 당신 동족을 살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잇대를 향한 다윗의 말에서 우리는요, 백성을 향한 다윗의 마음이 회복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 왕은 백성을 수단으로 삼지 않고 그들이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하는 모습이죠. 이런 모습은요, 지난주에 봤던 다윗의 모습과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자신의 탐욕을 위해서, 안위를 위해서 우리아를 이용했던 그 모습과 정반대의 모습을 잇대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다윗의 회개한 이후에 백성을 권력 유지의 수단으로 사용하던 그 세상의 이방원과 같은 모습이 사라졌음을 보게 됩니다. 잇대는 블레셋에서 쫓겨나 다윗에게 그 몸을 의지하며 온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그런 그를 따뜻하게 맞이했고 자기 부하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쫓기는 신세가 되자 그들은 또다시 그런 나그네의 신세가 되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그런데 그 나그네의 삶이 얼마나 힘들고 괴로운지 다윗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윗은요, 자신이 위기 앞에서도 그리고 고난 앞에서도 어쩌면 세력이 더 약해지는 그 순간에서도 나와 함께하는 일을 걱정하는 그런 긍휼한 사람, 자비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어떻게 이런 사람으로 바뀔 수가 있었을까요? 맞아요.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났기 때문에, 회개한 그에게 하나님께서 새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새 마음은 곧 말씀이 기억나게 했고, 그리고 그 말씀이 움직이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에게는요, 어떤 말씀이 기억이 났냐면 그 출애굽기 23장 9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에게 몸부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너희에게 몸부쳐 사는 나그네를 억압해서는 안 된다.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나그네로 몸부쳐 살았으니 나그네의 서러움을 잘 알 것이다. 회개한 사람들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진 사람은요, 그 말씀이 회복한 사람들은요, 자신의 지난날의 모습을 알게 됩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은혜 받았던 것을 알게 됩니다. 자신의 괴로움과 슬픔과 아픔 속에서 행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마음으로 나와 함께하는 이들을 살펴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요, 말씀의 사람으로 부르십니다. 그 말씀의 사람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임을 마음속 깊이 새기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서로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그 사람의 아픔과 그 사람의 괴로움과 그 사람의 겪을 고난을 함께 아파하고 슬퍼할 줄 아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자비의 사람들인 것이죠. 회개한 이후에 새로운 마음을 소유한 다윗은요, 말씀이 욕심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자신의 욕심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나의 삶을 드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자신이 처한 위기와 고난 앞에서도 진심 어린 마음으로 잇대에게 축복을 전하고 그의 평안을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런 말씀의 진심이었던 다윗의 말 가운데 잇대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같이 한번 오늘 읽었던 말씀인데요. 15장 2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잇대는 왕에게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계시고 임금님께서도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임금님께서 가시는 곳이면 살든지 죽든지 이 종도 따라가겠습니다.
잇대는요, 살아계신 하나님과 임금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죠. 왕이 가시는 곳이면 살든지 죽든지 저도 함께 가겠다고요. 다윗의 진심 어린 그 고백이 잇대로 하여금 더 큰 진심으로 나아가게 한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고난이 하나님의 자비 속에서 이루어지는 징계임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징계 가운데는 또한 하나님의 자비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삶을 회복해 가실 것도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나와 함께하는 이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그 자비를 베푸는 것은요, 형식이 아니었고 진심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의 진심이 잇대로 하여금 더 큰 진심을 불러일으키는 불이 되었던 것이죠. 현대인들의 마음이 각박한 까닭은요, 살면서 이런저런 사람들에게 받은 상처 때문일 것입니다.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다는 생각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황무지로 만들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역시 마음을 잃어버린 채 세상을 떠돌고 있는 나그네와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둘 곳이 없어서 늘 우리는 불안하고 또 때로는 그 불안감 때문에 과격해지고 날카로워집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의 삶을 회복하는 것은요, 말씀의 사람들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삶의 목적을 회복할 때만 우리의 삶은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다윗의 진심 어린 그 말은요, 잇대로 하여금 자신의 삶의 목적을 분명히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잇대에게 살아갈 이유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후에 잇대는요, 곁에 있는 자라는 자신의 이름에 합당하게 다윗 곁에서 다윗과 함께하는 인물이 됩니다. 권력과 높은 자리를 얻기 위해서 사람을 내버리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불이익을 당하지 않으려고 불의를 보면서 침묵하는 것은요, 비겁한 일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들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방황하는 우리를 품어주시고 훈계하시는 아버지의 자비로 받아주셨기에 우리는 비로소 죄로부터 돌이켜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들이 되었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이유는요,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은혜를 전하기 위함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때와 다윗 사이에 감동적인 대화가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서 백성들의 마음은요, 다윗에게로 향하게 됩니다. 왕의 행렬이 기드온 시내를 건널 때 온 땅이 울음바다가 되었다고 기록하죠. 그리고 그 행렬은 광야 쪽으로 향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광야 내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광야에는 고난과 역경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광야의 그 길은요, 절망의 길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광야의 길은 하나님의 자비가 머무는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예루살렘을 떠나지만, 그래서 고향을 잃어버리는 것 같지만, 이 광야를 떠나는 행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고향을 예루살렘이 아닌 다윗으로 여겼습니다. 다윗을 고향으로 여기는 그들의 그 광야의 길은요, 이전과 다른 길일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을 헤아리는, 다른 이의 마음을 헤아리는 다윗의 자비가 그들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들은 광야의 그 걸음이 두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나와 함께하는 이들 가운데 고향과 같이 그들의 마음을 살피고 헤아릴 줄 아는 그런 자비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음 한켠을 열어서 가슴 시린 누군가를 온 마음을 다해 말씀대로 그들을 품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가 부끄럽지 않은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누군가의 고향이 되어주는 사람, 자비를 얻어 자비를 베푸는 이들이 바로 기독교인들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름과 삶이 오롯이 하나 되어 자비의 하나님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